아이네님 방송보다 떠오른 짧은 만화입니다. 오늘도 개그는 전혀 없습니다. 전부 픽션입니다. 아이네 저메추 받는 만화. 자, 오늘 컨텐츠는
캬! 아직 말 안 했어.
아, 아니다. 그 전에 저녁부터 먹고 싶은데 저녁 뭐 먹을지 추천받습니다.
좋아요. 저희가 저메추 해드릴게요. 저메추, 저메추.
응? 저, 저메추가 뭐야?
에? 저메추를 모르신다고요? 에이 설마 크크.
아, 뭔지 알아요. 저희 메추리알 추가.
저녁 메뉴 추천이요.
그래, 그거. 하하, 잠깐 헷갈렸다.
몰랐네. 모르셨구나.
아무튼 저메추 받습니다.
제육.
그거 말고.
음, 제육 어때요?
그거 싫다고요.
음, 아, 아직 아무 말 안 했는데. 근데 아이네님 전부 다 싫다 하시면 추천을 받는 의미가 없잖아요.
하나 싫다 했다.
아이네님은 매번 우리 추천 메뉴는 싫다 하셔.
아니, 제가 어제 저녁 추천 받을 때 여러분들이 뭘 추천했죠?
제육이요.
그럼 그 전날은?
제육이요.
그럼 적어도 오늘은 다른 걸 추천해야 하지 않을까요?
제육.
너네한테 제육은 대체 어떤 존재니?
근데 저녁으로 제육 말고 추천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리얼 없긴 함.
그냥 저녁 메뉴를 진지하게 고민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없긴 함.
그리고 저녁 메뉴가 왜 제육밖에 없어요? 얼마나 많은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초밥 있고 마라탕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그중에서 저녁 메뉴 고르시면 되겠다.
개빡치네.
근데 아이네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이 제육이라 말하지 않았어요?
네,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애초에 전 제육보다 두루치기를 더 좋아해요.
에? 그래도 두루치기보단 제육이지.
저희 어머니가 두루치기를 잘하셔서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이 새끼야 뭔 제육이야? 오늘부터 저메추는 무조건 두루치기다. 야, 난 두루치기가 제일 좋아. 제육이 뭔데?
그거 아니야, 제발.
그래서 오늘은 뭐 드실 거죠?
아, 맞아. 사실 아까 추천받는다 할 때 이미 먹고 싶은 거로 시켰었어요.
어?
띵동. 헤헤, 도착했다. 왠지 모를 배신감을 느낀 둘기들이었습니다. 다음 날. 여러분, 저 이제 저녁 시키려고 하는데 음... 아니다, 조용히 하세요.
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줘. 아이네 저메추 받는 만화 끝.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 <laughs> 조, 조용히 해. 알파카가 세상을 구한다님의 아이네의 붕어빵 타이쿤. 슈붕 열 개. 팥붕도 섞어서 사야지, 세구야. 에? 팥붕을 누가 먹는다고. 멤버들이랑 반반씩 사가기로 했잖아. 그럼 슈 여덟 팥 둘 타협 없음! 이 녀석이. 응? 세구야 위험! 빵. 황. 음, 음. 사, 살아있어. 여, 여긴 어디지? 혹시 바이올렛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바이올렛 공작가의 막내딸 아이네 나 공녀가 주최하는 집사 티파티?
천 원어치요.
에?
천 원어치 달라고요.
아이네 붕어빵.
붕어빵.
아이네 붕어빵 타이쿤. 몇 시간 뒤. 뭉게 뭉게. 그렇게 나는 트럭에 치여 붕어빵 누나로 환생하게 되었다. <laughs> 이런 게 어딨어? 좋아, 이 정도면? 하지만 내가 만들 수 있는 붕어빵은 D랭크뿐.
쳇, 맛없어.
팥 붕어빵 D. 비둘기 모이로도 아깝다. 어허, 마저 먹으세요!
에이, 무서워.
게다가 상태창에 의하면 붕어빵 만 개를 팔아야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굳이 돌아갈 필요가 있나? 붕어빵 누나가 되었을 뿐 원래 세계와 별 차이 없는 거 아닌지?
맨날 뱉으면서 왜 여기서 사는 거야? 사장님이 귀엽잖아.
둘기들도 그대로 있고. 아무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일단 재밌어서 해보는 중. 신나는 노래로 손님을 모아보자. 어디 보자. Rewind가... 어? Rewind가? 없어. 겨울봄도 키깅도 버추얼몰 락다운 어나더월드 슈퍼히어로 오버도 설마. 붕. 이세돌. 이세돌 바둑기사님 존경합니다. 아, 저도요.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여기는 이세돌이 없는 세계인 거야? 그러면 진짜로 진짜로 붕어빵을 만 개나! 저기요. 어? 세구야 무사했구나. 잊고 있었어. 에? 제 이름은 어떻게 아세요? 그것보다 이 코딱지만한 가게요. 허락은 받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아, 그 뭐가 필요한가? 당연히 제 허락을 먼저 맡아야죠. 붕세권 모르세요? 참나, 남의 가게 앞에서 뭐 하는 짓이래? 가게? 어? 두둥. 부, 붕어빵으로 빌딩을? 슈크림 붕어빵 S. 지. 게다가 S랭크 붕어빵을 저렇게나 빨리! 그리고 많이! 너무 차이나잖아. 아시겠어요? 어차피 그쪽 붕어빵 먹을 사람 하나도 없으니까 나가시라고요. 허, 꽉. 우물우물. 옮겨줬다. 감사합니다. 어찌저찌 B랭크까지 올렸지만 여전히 부족해. 팥붕어빵 B 먹을만하다. 속을 바꿔야 하나? 피자? 고구마? 홍삼? 아니야. 본질로 돌아가서 내가 살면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붕어빵을 떠올려보자. 분명 좀 더 바삭하고 반죽이 적당히 얇으면서도 안은 촉촉한. 돌아가고 싶어.
붕어빵 파나요?
장사 접은 거 안 보여요? 저기 세군에 가서 드시던가요? 아니면 뭐 또 제가 귀여워서 온 거예요? 제가 그렇게 귀여워요?
그것도 맞는데 세구님은 슈크림 붕어빵만 팔거든요. 그래서 팥붕 먹을 곳이 없어서.
팥붕이 없다고? 다음 날. 자자, 세구를 위해 오늘도 일하는 거예요. 다 같이 좀 더! 좀 더! 힐끗. 음, 오늘은 안 오는 건가? 이 정도로 포기할 사람이 아닌데. 원래? 그걸 내가 어떻게 알고 있지? 어서 오세요. 어? 아이네 팥 붕어빵. 팥? 어, 언니 진짜 감없다. 요즘 누가 팥붕 먹는다고.
역시 근본은 팥붕이지. 그럼 그럼 슈크림은 금방 물린다고.
이 근본은 슈붕이라고요? 음, 물론 알고 있어.
문
투표에서 팥붕과 슈붕이 동률을 기록했다는 것 정도는. 하지만 선호도가 같기 때문에 결국은 품질과 수량 싸움. 어차피 이쪽이 이기게 되어 있다고. 균냥이들 할 수 있지. 좀 더 힘내보자. 좀 더, 좀 더. 모두에게 슈붕의 우월함을. 세구야, 먹어볼래? 팥붕어빵. 뭐, 뭐예요 갑자기? 그래봤자 팥. 팥붕어빵 에스에스. 앙. 우물우물. 어때? 언니가 만든 붕어빵 맛있지? 팥붕 맛없어! 텟! 야 임마! 그래도 뭐 열 개 중 두 개 정도는 살만하네. 돌아가자 아이네 언니. 번쩍. <gasps> 그렇게 나는 기억이 돌아온 세구와 붕어빵 만 개를 팔고 돌아왔다. 또 돌아왔다. 에, 앞으로 붕어빵 절대 안 먹어. 이건 환생이라기보단 임사체험. 내 공작가 티파티 붕어빵 지옥인 건가? 아이네 고세구! 진짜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둘이 붕어빵 사러 갔다가 갑자기 차에 치여서. 자, 대신 우리가 붕어빵 사왔으니까 마음껏 먹자. <laughs> 왜 끝. 아이네 붕어빵 타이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어딘지 물어보는 만화. 전화 받았습니다. 어디세요? 한강남 자전거 길입니다. 이거, 이거 한강남 자전거예요? 아니면 한강남 자전거예요? 아니면 한강 남자 전거길이에요? 뭐예요? <laughs> 한강남 자전거 길입니다. <laughs> 전거길 씨 알겠으니까 지금 어디냐고요? 한강남 자전거 길입니다. <laughs> 도둑. 아니 잠깐 예전에 비슷한 레파토리가 있었잖아. 아, 한강남 자전거길이라는 거죠? 아니, 내가 한강남자 전거길이라고. 크크. <laughs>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와장창. 산책하다가 생각나서 그렸어요. <laughs> 레전드. 공명 레전드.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